서는 코로나십구 관련 온천교회와 대구 방문 이력자들의 이 차 감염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부산의 확진자 수는 총 육십육 명인데요. 이 차 감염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부산시와 지역 의료계도 긴장의 끈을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부산도 확진자 수가 계속 늘면서 무엇보다 의료진들 어려움이 커질 텐데 엄정민 피디가 그 현장에 다녀왔다고요?
예, 계속되는 코로나십구의 확산 속에서 의료진과 방역 관계자들은 힘든 환경에 감염의 위험까지 안고 있었는데요. 오늘도 사명감 하나로 진료와 치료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 직접 다녀왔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부산에서 첫 확진자가 나오면서 비상체제로 전환한 해운대구 보건소입니다. 방역의 최전선에 있는 보건소는 검사는 물론 방역, 역학조사에 전화상담까지 도맡고 있는데요. 보건소의 모든 인력이 동원돼 벌써 한 달 넘게 비상근무 중입니다. 보건소 운영 시간이 시작되자마자 의심 환자들이 찾아오는데요. 접수 상담과 함께 체온 측정이 이루어지고 이 과정에서 선별검사 대상자를 가려냅니다.
해외 여행력이 특별히 있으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희 지금 선별 검사 대상자는 아니십니다.
응, 응,
그래서 지금 뭐 저희가 검체 검사를 해드릴 수는 없고요.
응.
예, 일반 감기 진료 보시면 됩니다.
이거 어딘데요?
일반 감기 진료는 일반 내과 병원을 가시면 됩니다.
거기 가서 뭘 해야 됩니까 또?
만약 증상이 있으셔서 불편하시면 일반 그 평소에 감기 걸린 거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 응, 응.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하루에 찾아오는 의심 환자들만 서른 명 선. 잠시 쉴 틈도 없이 계속해서 접수와 상담이 이어집니다.
증상 없어도 같이 밀접하게 같이 지내고 있으십니까? 예. 예. 일단은 뭐 가족이시고 같이 지내시는 분들이니까 검사 같이 하겠습니다.
체온 측정 후 선별검사 대상자로 지정되면 별도의 선별진료소에서 진료가 이루어지는데요. 선별진료는 어떻게 진행될까? 제작진도 전신을 가리는 일명 레벨 디 방호복을 착용하고 직접 선별진료 과정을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검체 검사를 진행할 선별검사 대상자가 동선을 분리해온다는 연락을 받고 의료진들이 철저하게 검체 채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의자에 앉으시면 되고요.
코로나 검체 채취는 주로 코와 목 깊이 면봉을 삽입해 분비물을 채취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확보한 검체는 보건환경연구원으로 보내져 감염병 여부를 확인하는데요.
지금 삼십 분 간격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와서 벌써 열 케이스 넘었고 지금 앞으로도 한 열 케이스 되니까 한 스물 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환자 한 명의 검체를 채취한 후에는 매번 검체 채취 장소를 일일이 소독해야 하는 것이 원칙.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 꼼꼼하게 소독하다 보니 잠시라도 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신발끈이 풀리는지도 모르는 고된 생활이 이미 일상이 됐습니다.
걱정이나 두려움보다는 어, 해야 되니까, 예, 당연히 해야 되니까 의료인으로서 제 순번이니까 당연히 해야죠. 예, 그리고 여기 근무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들이 책임져야 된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부산의 공공의료를 책임지는 부산의료원. 이곳은 지난 이십사일부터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으로 전환됐는데요. 내부 취재가 어려운 탓에 의료진과 통화만 가능했습니다.
아시아드 병원에서 이제 오신 분들도 계시던데 그분들은 네, 아무래도 이렇게 고령이시고 하신데 상태가 혹시
네, 맞습니다. 요양병원 환자분들은 일단 음성으로 나온 환자분들이지만 다 고령이시고 또 욕창이라든지 어떤 동반 증상 그리고 면역 기능이 많이 약화된 분들이라서 저희가 주의 깊게 항상 보고 있고요. 혹시나 확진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저희 이제 음압병실로 이동해서 다시 확진 환자에 준해서 다시 치료를 시작해야 되겠죠.
음,
계속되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의료진들은 피로 누적과 수면 부족은 물론 감염 위험까지 겪고 있는데요.
그래도 그렇지 않아도 이게 이제 환, 확진 환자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그 일이 로딩이 증가되긴 하는데 대부분 일단은 호흡기 내과 질환이다 보니까 호흡기 내과 과장님 이제 가장 힘들다고 보이고요.
네. 음, 음, 음,
다른 진료 과장님들도 확진 환자 진료는 아니지만 그 요양병원 환자라든지 이런 어떤 코로나십구가 의심되어서 입원 중인 다른 환자 진료라든지 또는 선별진료소 근무를 또 돌아가면서 맡아주고 계십니다.
음, 음, 음,
이번에는 지난번보다 감염이 확산이 빠르고 그 다음에 환자 수도 훨씬 많지만 비교적 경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민 여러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음, 음.
하여간 개인 위생 잘 지켜주시면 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역의 최전선, 보건소의 업무도 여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족한 인력과 환경 속에서 조금이라도 더 확진자를 찾아내기 위해 오늘도 고군분투합니다.
직원들도 많이 지금 저희 거의 밤 열 시 넘어서까지, 자정 넘어서까지 이렇게 계속 근무하는 분, 근무하는 상황이고요. 많이들 지쳐있지만 또 상황이 상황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현 상황이 진정될 수 있도록 모두들 그냥 같은 마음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화가 하루에 거의 한 사람이 한 오백 통 가까이를 받고 있는데 쉴, 쉴 숨이 없, 쉴 틈이 없습니다. 누구나 다 지금 이런 힘든 시기를 지혜롭게 넘겨야 되겠지만은도 어, 우리 의료진이 생각했던 바깥 사람들이 가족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게 <laughs> 일하고 있는데 그걸 누구한테도 말할 수 없다는 거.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매 순간이 고비지만 사명감과 책임감 하나로 혼신을 다하는 전국의 의료진들. 그들의 이런 희생과 헌신이야말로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극복할 수 있는 큰 희망이 아닐까 싶습니다.